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예장합동 함경노회가 신임노회장에 최윤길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함경노회는 제칠십사 회 정기노회를 강화군 삼산면에 위치한 승영교회에서 갖고 임원 선출 및 사무처리를 했습니다. 신임노회장에는 최윤길 목사, 부노회장에는 정유철 목사, 장로 부노회장에는 진기권 장로, 서기에 이성재 목사, 부서기에 신요엘 목사, 회의록서기에 남춘우 목사, 부회록서기에 오정두 목사, 회계에 김명현 장로, 부회계에 박창근 장로, 총무에 한호범 목사가 선출됐습니다. 최윤길 목사는 앞으로 함경노회가 더욱 하나님 은혜 가운데 협력하며 주의 뜻을 세워나가는 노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함경노회를 더 은혜롭고 더 승리하고 더 발전한 노회로 이끌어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이날 정기노회는 김낙선 목사의 인도, 이성재 목사의 기도, 신요엘 목사의 성경 봉독, 김낙선 목사의 설교, 한호범 목사의 축도 순으로 개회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